안녕하세요. 신차패키지 전문점 올댓 오토모빌입니다. 오늘은 앞으로 전기차 시장에서 압도적으로 우위를 점할 브랜드죠. 테슬라 브랜드의 모델 쓰리 차량의 신차패키지 일 번 작업에 대한 리뷰를 해볼게요. 모델 쓰리 차량 블루 색상은 처음 봤는데 컬러가 굉장히 예쁘네요. 차량을 구매하실 땐 꼭 충전에 대한 편의성부터 고려해 보시고 이 차량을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아직은 인프라가 많이 없기 때문에 충전에 대한 편의성이 없으면 많이 불편하실 거예요. 이제 신차패키지 작업을 설명해 드릴게요. 메인 시공은 썬팅과 하이패스로 구성되어 있고 다양한 프리미엄 서비스 시공으로 가성비가 아주 좋은 패키지입니다. 썬팅부터 설명을 드리면 필름은 스파이 리버스 알 구 필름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색상은 차콜 색상이고 스펙은 총 태양열 에너지 차단율 육십이에서 육십팔 퍼센트, 적외선 차단율 구십일 퍼센트에서 구십삼 퍼센트가 나오는 비금속 필름이고요. 비금속 필름의 장점은 전파방해나 무아래 현상이 없다는 점이 좋은 필름입니다. 시공 투과율은 전면 삼십오 퍼센트, 측후면 십오 퍼센트, 썬루프 십오 퍼센트로 시공이 되었고요. 실내에서 봤을 때 시인성도 아주 좋습니다. 테슬라 차량은 도어 유리부터 전체를 다 열성형해서 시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 차량보다 좀 더 난이도가 있는 차량입니다. 썬루프와 열선 유리도 엄청 크기 때문에 한 장으로 시공할 때 쉽지 않은 작업이에요. 차량을 풀 마스킹 후에 밀폐된 썬팅 전용 룸에서 이물질을 최소화해 작업을 하고 있고요. 전기 차량은 뜨거운 여름철에 실내 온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썬팅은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외부에서 차량 실내가 안 보이는 프라이버시 효과도 있어서 운행하실 때 주위의 시선으로부터 막아줄 수 있어요. 다음은 하이패스 장착인데요. 무선 주파수 송수신 방식인 알에프 방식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높은 통신 성공률이 장점이고 장착 위치에 대한 자유로움이 있습니다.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기 때문에 건전지 교체에 대한 번거로움도 없습니다. 꼭 필요한 두 가지 메인 시공이 끝나고 이제 프리미엄 서비스 품목으로 넘어가 볼게요. 유리막 코팅은 도색면 전체에 나노텍 울트라 가드를 시공해서 신차 느낌을 좀 더 오래 유지하실 수 있고 코팅 효과로 이물질도 쉽게 닦여 세차하실 때도 좀 더 편합니다. 유리 전체에는 나노텍 울트라 글라스 시공으로 발수 코팅 효과도 보실 수 있고 유리 보호 역할도 합니다.
선루프와 열선 유리 부분도 전체적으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유리막 관리제를 구입하셔서 꾸준히 관리해주시면 코팅 효과를 좀 더 오랫동안 유지하실 수 있어요. 생활 속 스크래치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피피에프 필름 삼 종 패키지를 시공해드립니다. 도어컵, 도어 엣지, 충전구 커버 이렇게 부착해드리고, 저희가 사용하는 필름은 저가형 재질이 아닌 독일 레인보우사 고탄성 우레탄 제품으로 자가 복원력과 내구성이 좋은 고급 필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외부에서 실내로 유입되는 공조기 커버를 장착해드립니다. 이물질이 통과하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순정 백미러가 시야각이 좁기 때문에 운전하시기 편하도록 광각 미러로 교체해드렸습니다. 실내 쪽으로는 차량의 모든 컨트롤을 담당하고 있는 모니터 화면에 보호 강화 유리를 부착해드리고 수납 정리 트레이를 서비스로 드리고 있습니다. 동전도 꽂을 수 있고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네요. 밋밋한 페달에서 세련된 알루미늄 스포츠 페달로 장착을 해드리고, 작업을 맡겨주신 작은 감사의 선물로 각종 서류 및 등록증을 보관할 수 있는 고급 등록증 케이스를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작업이 끝나면 피톤치드 연무 기계를 통해 실내 향균 탈취 작업으로 세차 냄새도 제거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고급 썬팅으로 구성된 신차 패키지 일 번 작업에 대해 알아봤고요. 오십만 원 상당의 서비스도 받아보실 수 있는 아주 가성비가 좋은 패키지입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 차량 신차 패키지 가격과 종류는 올댓 오토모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영상 설명란에도 링크해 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문의나 홈페이지 견적문의란에 작성해 주시면 답변해 드릴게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